안녕하십니까? 문창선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늘 감사하면서 살라고 하지만 어느 한 날을 정해놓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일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1620년에 120명의 청교도들이 메이플라워 호를 타고 영국의 플리머스를 떠나 그해 11월에 미국의 플리머스에 도착했습니다. 첫 겨울에 그들 중 무려 51명이 추위와 굶주림으로 생명을 잃었습니다. 이듬해 그들은 미국에서의 첫 수확을 놓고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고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미국의 감사절은 이처럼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는 날로 시작되었으나 오늘 미국의 감사절은 식구나 친구들을 만나 터키를 먹는 날이나 하루 종일 풋볼 경기를 구경하는 날이나 또는 크리스마스 쇼핑을 시작하는 날이 되고 만 듯 합니다. 이 시간 예수님의 감사 생활의 일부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하루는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빈들에 가셨습니다. 수많은 사람이 모여들었으며 저녁이 되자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곳은 외딴 곳이고 시간도 너무 늦었습니다. 사람들을 보내어 마을에 가서 각자 음식을 사 먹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주님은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하고 하셨으며 제자들은 우리에게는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습니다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때 예수님 주위에는 남자 어른이 무려 5천여 명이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이 많은 사람에게 이 적은 음식이 무슨 도움이 되겠습니까? 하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첫째, 예수님은 어린 소년이 드린 적은 양의 음식을 들고 하늘을 우러러 보시며 감사를 드리셨습니다. 주님은 적은 것을 가지고 겁내지 않고 감사의 기도를 하셨습니다. 주님은 작은 것에 큰 감사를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우리에게 있는 적은 것을 들고 하나님께 큰 감사를 드렸으면 합니다. 적게 가졌다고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않으시고 감사하셨던 예수님처럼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제 삶을 돌이켜보면 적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불평하거나 낙심하거나 속이 상할 때가 있었습니다. 성경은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범사에 감사하라고 합니다. 어떤 형편에서든 감사하라고 합니다. 언제 봐도 나에게 큰 감동을 주는 그림이 있습니다. 그것은 에릭 엔스트롬의 그레이스라는 그림입니다. 낡은 식탁 위에 성경이 있고 그 위에 안경이 놓여 있습니다. 투박한 토기 그릇 하나가 있고 빵 한 줄이 놓여 있습니다. 이것이 전부지만 두 손을 마주 잡고 감사 기도를 드리는 흰 수염의 노인의 경건한 모습, 감동입니다. 우리 앞서간 믿음의 선배들은 가난 속에서도 하나님께 늘 감사를 드렸으며 행복했습니다. 둘째로 예수님의 감사는 하나님에 대한 강한 믿음에서 왔습니다. 즉 주님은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함께 하시며 역사하실 것이라고 굳게 믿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한 빵이 조금 있어도 괜찮습니다. 아니 전혀 없어도 괜찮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광야에서 60만을 배부르게 먹이셨습니다. 한 번이 아니라 무려 40년 동안 먹이셨습니다. 고로 인생살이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느냐 아니느냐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여호수아는 그 하나님을 믿었으며 하나님은 그들과 함께 하셨고 역사하셨습니다. 여호수아는 가나안을 정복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한 우리는 어떤 어려움도 이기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고로 가진 것이 적어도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며 역사하실 것을 굳게 믿는 사람은 비록 실패했을지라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버림을 받았을지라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배우자나 자식을 놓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의사들이 포기한 환자가 되어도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인생길의 마지막 골목에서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금년이 비록 힘들고 어려운 한 해였을지라도 이번 감사절에 하나님께 담대히 감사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시편 136편에 여호와께 감사하라는 말씀이 무려 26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성경 이곳저곳에는 감사하라 내지 감사했다는 말씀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 앞서간 믿음의 선배들은 감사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너희는 감사하는 자가 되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작은 것에 크게 감사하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는 또 다른 감사를 당신의 품에 안겨줄 것입니다.